안녕하십니까. 청소년 상담사 3급 자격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 이 시간에는 발달심리에 대한 수업을 하고자 합니다. 발달심리에 대한 내용을 하기에 앞서서 여러분 교재 앞에 컨텐츠가 나옵니다. 컨텐츠의 제1과목인 발달심리, 제2과목인 집단상담의 기초, 제3과목인 심리측정 및 평가, 제4과목인 상담이론, 제5과목이 학습이론, 제6과목이 청소년 이해론인데 이것은 선택 과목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 시간에는 이제 발달심리에 대해서 하는데요. 발달심리의 1번을 보면 인간 발달의 이해와 2번 발달연구법, 3번 각 분야별 발달의 이해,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인간 발달 단계별 특징, 다섯 번째는 인간 발달 일반 및 기타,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이 내용들에서 이제 전반적으로 시험에 잘 출제가 됩니다. 출제가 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걸 한번 말씀드리면 3번과 4번이 되겠습니다. 3번에 있는 내용 각 분야별로 발달의 이해가 있습니다. 아시는 대로 뭐 신체적인 발달, 심리적인 발달, 사회적인 발달, 인지적인 발달, 이러한 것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 뭐 도덕성 발달까지요. 분야별로 발달의 이해를 이해하셔야 되고, 네 번째는 인간 발달 단계별 특징입니다. 이건 태아기에서부터 노년기까지의 내용이 나오죠. 이러한 것들이 이제 주된 출제 포인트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제 첫 번째 시간으로서 인간 발달의 이해를 하는데요. 인간의 발달이 어떠한 개념을 갖고 있고 또한 발달의 원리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그러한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강 강의에서는 그렇게 구성이 되고요. 그 다음 제1강 강의에서 발달 연구법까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교재 7쪽입니다. 인간 발달의 이해입니다. 인간 발달의 이해는 이제 발달을 우리가 development라고 하는데요. Development는 다음과 같은 그림으로 연상할 수 있겠습니다. 인간의 발달은 아시는 대로 태아기에서부터 노년기까지 이루어지는 것이죠. 태아기에서부터 노년기까지 이루어지는 그러한 과정을 발달이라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스테이지, 즉 발달 단계라고 하는데, 이 태아기에서부터 노년기까지 갈 때 그냥 이렇게 쭉 일관되게 가는 게 아니라 그림을 나타내면 이렇게 상승 곡선을 그리고 그 다음에 한 10년 정도 안정이 유지되다가 다시 하강 곡선을 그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제가 이제 글로 나타내면 왼쪽 부분이 상승적 변화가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부분이 바로 하강적 또는 퇴행적 변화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정점에 오르는 시기가 바로 청년기가 되는데, 이 청년기 때는 이제 안정이 유지된다.
안정이 유지되는 그 기간이 바로 청년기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development, 발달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따라서 발달이라는 개념은 두 가지의 개념이 함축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는 변화의 개념과 하나는 안정의 개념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인간의 발달이다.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또한 인간의 발달은 한 가지 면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인간의 발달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면에 국한된다. 즉 신체적인 면, 대표적인 내용만 써보면 심리적인 면, 그 다음에 사회적인 면, 사회적인 측면, 이렇게 해서 이 모든 것들을 다 고려하는 게 인간의 발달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무엇이라 하죠? 전체성이라 하고요. 동의어가 있네요. 통합성이라 하고, 그 다음에 총체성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따라서 인간의 발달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통합적으로, 총체적으로 이해하는 게 인간의 발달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내용에 보면 이러한 내용이 쭉 적어져 있는데 한번 보죠. 최초로 생명이 시작되는 수정 시기부터 사망할 때까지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 그렇죠. 이거는 원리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체, 심리, 행동상에 일어나는 모든 변화를 말합니다. 그리고 유전적인 영향과 환경적인 영향의 상호작용에 인해서 인간의 발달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요. 밑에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상승적인 변화와 하강적인 변화도 포함되는 것이다. 거기에 이것도 써주세요. 안정이라는 단어가 들어간다는 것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청년기의 안정 유지가 10년 정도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다. 자, 발달과 이제 성장이라는 개념이 있죠. 자, 밑에 이제 발달의 개념이 쭉 나오는데 이 발달의 개념을 한번 정독하시면 되는데요. 이러한 내용을 이해하시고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는 발달의 원리와 중복되는 부분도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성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장. 이 성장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성장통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성장이라는 것은 양적인 증가를 말합니다. 양적인 증가를 그로스라는 성장으로 이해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양적인 증가를 의미한다 라는 말의 밑줄, 그 다음 성장통의 개념에서 사용하는 것과 유사하게 뼈의 증가라든지 근육이 많아지고 볼륨이 풍부해지는 이러한 신체적 측면에 국한되는 게 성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인간 발달의 요소가 있죠. 생물적인 요소가 있고 심리적인 요소가 있고 환경적인 요소, 다른 말로 사회문화적 요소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왼쪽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부분들이 바로 그 내용이 되겠는데요. 생물적인 요소는 대개 이제 유전자, DNA가 영향을 많이 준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자, 심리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대개 심리적인 요소 하면은 어떤 단어를 많이 쓰죠? 내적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죠. 또는 내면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 것이죠.
자, 거기에 보면 일반인들에게 적용되는 내적 혹은 상호작용의 과정으로서 인생의 발달 단계를 통해 변화가 가능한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보면은 이러한 것들은 이제 인간 발달의 상호작용, 직접, 간접의 생활 경험, 그 다음에 사회문화적인 요소들의 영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환경적인 요소가 있는데 환경적인 요소는 거기에 있는 대로 가족이라든지 학교, 직장 이러한 것들이 사회문화적 요소가 되겠습니다. 학습의 개념이 밑에 각주에 나와 있고 사회화의 개념이 밑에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학습과 사회화에 연관되는 것이 바로 사회적 또는 사회문화적 또는 환경적 요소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기본적인 사회문화적 요소는 인간의 학습과 사회화에 영향을 준다라고 했어요. 여기 사회적에 써본다면 인간의 사회화라는 것과 학습 이런 것에 영향을 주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사회화라는 건 뭡니까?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입니다. 따라서 특히 이제 가족이라는 제도가 있죠. 이러한 가족들에 의해서 이제 사회에 나가서 어떻게 사는 것이 바람직한 것인가, 그러한 것을 가르침을 받습니다. 이런 게 이제 사회화 과정이라는데 여러분 각주에 보시면 그 안에서 두 번째 줄입니다. 각주 제일 아래네요. 그 안에서 사회 안에서 통용되는 사회적인 기대, 관습, 가치, 신념, 역할, 태도 그러한 것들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사회화라 하는 것이고요. 학습이란 것이 있죠. 학습이라는 것은 경험과 훈련을 하나요? 예, 합니다. 학습이라는 것은 경험이라든지 훈련 과정을 거쳐서 하는 것이 바로 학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이제 실력 따지기 보면 학습과 성숙, 성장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개념을 구분하는 건데 학습은 제가 말씀을 드렸죠. 경험과 훈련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성장도 말씀드렸죠. 신체적인 양적 증가를 말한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안 하는 것이 바로 성숙을 안 했습니다. 자, 성숙의 개념은 뭐냐? 성숙이라는 것은 경험이라든지 훈련, 그러한 과정이 필요 없습니다. 훈련 과정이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아, 너 참 많이 성숙해 보인다. 성숙해졌구나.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보시면 성숙이라는 개념이 어디에 있냐면요. 첫째 줄에 있습니다. 학습은 경험과 훈련에 의한 것이며 끊으시고요. 경험과 훈련에 의하지 않는 것이 성숙의 개념이다. 위에서 언급했듯이 성장은 신체의 양적 증가를 나타내고 그 다음 가로입니다. 성숙은 경험과 훈련에 관계없이 유전적인 인자, DNA가 되겠죠. 유전적인 인자 등에 의해서 나타날 수 있다 그랬어요. 자, 유전인자에 의해서 나타나는 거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유전인자에 의해서 이제 영향을 받는, 인자의 영향을 받는 이러한 것이 바로 성숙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 세 가지 개념이 유사한 게 아니죠. 세 가지 개념이 구분되는 겁니다. 정확하게 구분해 놓는 것이 가장 좋겠고요. 자, 세 번째 인간 발달의 원리가 있습니다. 인간 발달의 원리가 1번부터서 11번까지 있는데요. 하나씩 하나씩 이해 위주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달의 원리인데요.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하다. 자, 1번. 1번을 읽어보면 변화 과정을 포함한다 라고 했습니다. 변화. 말씀드렸죠? 상승 변화와 하강 변화. 이러한 내용이 여기에 들어가고요. 그렇다면 그러한 변화에는 신체적인 거, 심리적인 거, 그 다음에 사회적인 변화. 자, 이러한 것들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입니다. 2번에 보시면 발달의 양상은 예측이 가능하다.